음, 세상에서 가장 긴 무덤 골령골이라고 써 있어요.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저쪽에 이제 최근에 보도된 사진들도 있고 다 써 있어요. 희생자 그 당시에 덮었는데 이렇게 남아있고 드러난 지금 이거 발목 모양이고 손목 같고. 하여튼 이 사진이 등장하고 나서 민간인 학살이 광범위하게 진행됐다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어떻게 진행됐는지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었던 모습이고, 그리고 죽이는 방식도 증언에 따르면 등으로 이렇게 눕게 한 다음에 머리 쪽에 총을 쐈다 이런 기록들이 있는데 실제로 지금 그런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사실 언론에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됐는, 됐었던 적도 있었었는데, 이 죽기 전에 이 한 되게 어려 보이는데 한 소년이 두려움 가운데 쳐다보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찍었던 모습이고, 사십오 년에 해방되고 사십팔 년에 정부 수립되는 기간 동안 한반도 내에서 격렬한 좌우 갈등이 진행이 됐죠. 상호 테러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나서 사십팔 년에 두 개의 정부가 수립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 휴전선, 그러니까 삼팔선을 근거로 해서 상호 간의 적대적인 테러 행위들이 계속 진행이 되다가 결국 여기서 한국전쟁이 터지면서 문제가 커지게 된 건데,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이게 오늘의 중요한 얘기인데, 사십구 년에 이 이승만 정권과 이승만 정권으로 상징되는 강력한 반공주의 세력이 중도파들에 대한 대대적인 탄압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즉 이런 거죠. 분단도 됐고, 분단이 됐는데 여전히 평화를 얘기해, 분단이 됐는데 여전히 남북이 대화하기를 원해, 분단이 됐는데 지금 무슨 생각이야? 라는 명분 속에서 국회 내에서 진지하게 친일파를 처단하려는 사람들을 니네 중에 북에 지령받은 애들 있지? 라고 하면서 국회 프락치 사건 같은 거 일으키면서 몰아내 버린다라든지, 그리고 제주 사삼이나 여순, 여수 순천 십칠 구 사건 당시에도 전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부분에서의 어떤 좌익성만을 극대화시킨 다음에 평범한 인민들, 평범한 국민들을 다 학살의 구렁텅이에 넣는다라든지, 그리고 이제 정부 수립에 참여하지 않으면서 나는 분단을 반대한다, 그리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 대화하고 소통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김구가 이제 암살을 당하게 되는 과정을 겪잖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중도파들을 무너뜨리면서 반대편에서 뭘 만드냐, 보도연맹 같은 단체를 만드는 거예요. 과거에 좌익이었던 사람들은 다 전향해라. 공식적으로 보도연맹원이 되는 거예요. 그 연맹에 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뭔가 성과를 불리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전국에다 할당제를 내려요. 이게 되게 무서운 건데 각 지역마다 몇 명씩 뽑아 올리라. 예전에 영화 태극기휘날리며 같은 데도 나왔지만 쌀 같은 거 뭐 이렇게 받으려고 가입하거나,
이건 보리쌀이야?
아, 그거? 보도연맹인가? 뭔가 하는 데서 가입하면 준다길래 받아왔어.
보도연맹?
이름 석자 주고 보리쌀 두 대가 어디냐?
이정자, 정국섭, 김영신.
아니면 이 지역에서 야 니네 들어가지 않으면 이거 쪽수를 못 맞춰. 근데 너 솔직히 동네에서 이런 사고 쳤잖아. 이런 사람들도 막 가입하고, 대규모의 전향 작업들을 공개적으로 막 하면서 우리 남한이 얼마큼 순수한 우익 중심의 사회인가를 입증하는 과정들이 진행이 됐죠. 근데 한국전쟁이 터진 거예요. 한국전쟁이 터지니까 원래는 전향 사업을 하던 과정이었는데 전쟁이 터지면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야, 보도연맹원들 얘네들 원래 좌익이잖아. 얘네가 만약에 북에 협조해서 우리 정권을 무너뜨리면 어떡해? 잠재적인 적이라고 생각하고 먼저 죽이는 전략을 펼치게 되는 거죠. 더군다나 여기는 이제 우리 이 지역은 대전형무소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일각에서는 정치범들 수용소다라고 불리긴 했는데 정치범들이 대거 수용이 돼 있다는 것은 이걸 그냥 놔뒀다가는 한국전쟁 때 북한에 협조해서 우리 남한 정권을 무너뜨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제 과거 좌익 경력 가진 사람들, 제주 사삼 수감자들, 여수 순천 십칠 구 사건 관련 수감자들, 그리고 보도연맹 가입자들 등등등등등을 해서 대거 이곳에서 이제 숙청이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해서 마지막 어떻게 보면 이제 거기라도 한번 가보자 이러면서, 아,
예. 그래서 그 담당자 전화를 대라고 그랬죠.
네, 네,
이게 저기 기록에는 삼백 미터로 돼 있거든요.
요 전체 길이가 네,
예, 예. 저기 언덕진디 있죠?
네, 네, 네,
거기서부터 육을 밭이었어요.
저기서부터
예.
빈틈이 없어요.
빈틈이 없어요.
예. 여기서 사무실에 올라가는데 다리가 후들거려서 못 올라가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불과 한 오 센티미터 걷으니까 나와요.
음. 오 센티미터면 요만큼이잖아요.
예. 그리고 저 위에는 작년에 발굴을 했거든요.
저쪽, 저쪽.
비닐 밑에. 예, 언덕진디.
비닐 바로 밑에. 아,
거기는 콩나물 시루를 갖다 이렇게 팍 엎어놓은 것 마냥 시신이 엉클어졌었어요.
아, 이쪽은.
예.
어머니는 그, 이게 본격적으로 발굴된 전 과정을 사실 다 보신
다 봤죠. 첫 번 발굴서부터.
첫 발굴서부터.
예.
일단은 여기는 그 우리 기사에 나온 것처럼 쫙 그 뼈 무덤이 이렇게.
예. 쫙 발굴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들게 했어요.
음. 그랬을 것 같아요, 어머니.
어떻게 자세를 어떻게 취할 수가 없잖아요.
하,
빈 공간이 없으니까.
그렇죠.
그게 요 지역이 옛날에 이렇게 밭이었었어요.
아, 그냥 밭이네.
예, 교회.
예.
이건 이제, 이제 개장이 있었고, 그래서 발굴을 이천십사 년에 시민단체들 데리고 일주일을 했는데 해보니까 유해가 이렇게 여기를 있고 요 밑에 이렇게 쭉 이렇게 나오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다가 이제 그 작년에, 작년에 발굴한 게 이쪽이 동쪽이고 저쪽이 서쪽인데 서쪽으로 쭉 나가니까 여기까지 온 거고 사십 미터, 삼십 미터.
네. 아, 삼십 미터.
이쪽에서 쭉 동쪽으로 가니까 한 사십 미터 이렇게 갔어요.
아, 음.
그래서 양쪽에서 팔백 구, 어, 또랑에서만.
팔백구.
그리고 위에 그 산기슭에서도 한 사백여 구에서 여기서 이, 삼 년 동안에 한 천이백 구 가까이가.
이게 얼마 되지도 않는데.
얼마 안 되죠. 예.
그냥 해서 끌려가실 때는 동생 도피라는 혐의로 끌려가셨는데 판결문을 받고 보니까 같은 동네에 사는 이장을 체포 살해했다는 살인누명을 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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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용이 완전히 바뀐 거네요?
예. 살인누명을 쓰시고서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이십삼일 날 군사재판을 받았는데 거기서 사형언도를 받으셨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사람을 죽인 걸로 이렇게 군사재판을 하니까
예, 예. 예, 그 반대 집단에서 재산을 다 내놓으면 석방시켜주겠다.
또 그런 일도 있었어요.
예. 그래서 할아버지가 오셔서 아버님 면회를 해가지고 나와서 얻어를 먹더라도 내가 다 주고 석방을 시킬 테니까 며칠만 기다려라.
할아버지 입장에서도 절박하셨겠어요.
예.
그렇죠.
그랬는데 아버님이 그러더래요. 아버님, 제가 잘못이 없는데 동생 숨겨준 죄밖에 없는데 왜 재산을 다 내놓느냐고. 절대 주지 말고 저 곧 나가니까 기다리시라고 그래요.
사실 당당하신 거잖아요. 뭐 죄진 게 없으니까.
예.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그냥 오셔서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시니까 다시 대전교도소로 오셨다는 거예요.
또 가신 거구나.
예.
아, 네.
오셔서 면회 신청을 하니까 없다고 그러더래요.
예, 없다고 그러는데 할아버지가 어떻게 된 진인지 알아보시려고 막 어떻게 하도 애를 다루니까 간수한 분이 할아버지를 찝쩍하고 나가더래요.
이미 애를 쓰고, 어, 어. 아, 슬쩍 와서 뭐 좀 정보를 주시는.
예, 예, 예. 그래서 할아버지가 따라 나가시니까 며칠 전에 골령골로 갔는데 거기 가면 못 오는 데니까 집에 가셔서 삼월 삼일 날로 제사나 모시고 가시라고 그래요.
음. 음.
그래서 할아버님이 그 저기를 알고 오셔가지고 저한테는 숨긴 거예요.
네. 아, 말씀을 안 하시고 형제분은 있으셨어요?
아버님이 돌아가셨다는. 예. 없어요. 저 하나예요.
아, 외동 따님이셨어요?
예, 저 하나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산에 숨어 계시다.
음, 음, 음.
제가 선다는, 걸음마하려고 선다는 소리를 들으시고서 저 보러 왔다 붙잡혀 가셔서 돌아가신 거예요. 클적이도 친구들하고 혹시 싸우잖아요.
어.
그러면 쟤는 엄마 아버지도 없는 애다. 쟤네 아버지는 빨갱이다. 뭐. 집에 와서 할아버지 보고, 할아버지 보고 아빠 왜 안 오느냐고면 백밤 자면 온다.
음.
백밤 자면 온다. 그러시니까 막 마당에서 큰 대자로 누워서 할아버지 아빠 백밤 자면 온다고 하더니 왜 안 오느냐고.
어, <laughs> 네. 음.
할아버지가 아빠 갖다 팔아먹은 거 아니냐고 했어요.
막 화나고 속상하셔서 막 따지신 거죠.
예. 근데 지금 우리 할아버님한테 제일 죄송스러운 게 그 얘기.
그 말 하신 게.
예. 우리 할아버지가 평생을 가슴앓이를 하신 이유가 그때 다 내놓으라고 할 때 줄 것을.
음.
내가 그때 아들 말만 듣고 기다린 것이 우리에게 천의 고아를 만들었다. 할아버지가 잘못해서 우리에게 천의 고아를 만들었다고 저를 그렇게 가슴 아파하셨어요.
요게 총탄, 발굴된 총탄이고요. 불발탄이 아니더라도 쏘다가 그냥 이렇게 빠진 거나 여러 이유 때문에 탄 자체가 이제 있는 것도 있고, 그 당시 대부분 고무신 같은 거 신어서 신발들이 다 비슷비슷한데, 어, 제주도 같은 데 보면 이제 막 자기 신발을 이렇게 던져서 내가 일로 갔다라는 걸 가족들한테 알리고 싶었다는 기록들이 좀 있는데, 저는 지금 이렇게 신발 모습들 보니까 너무 좀 애잔하고 속상한 것들도 있고, 여기는 아직 이제 되지 않은 유골들, 분류만 되어 있는 유골인데 사실 하, 이게 좀 실감이 안 나지 않아요?
맞아요. 솔직하게 그런 것 같아요. 아마 많은 분들이 영상으로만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이곳에서 약 천이백 명의 사람들이 이렇게 처참하게 죽어서 수천 개의, 수만 개의 뼈와 그 어떤 신체의 조각들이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 믿겨지질 않는 상황이어서 믿겨지지 않아요. 뭐라고 표현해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 뼈의 기, 이게 허벅지 뼈거든요. 이 길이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키를 산출해낸다고.
어, 키를?
예, 키를 산출해내고, 그 다음에 뼈가 얼마만큼 근육이 발달했느냐.
아, 네. 뼈만 봐도 근육을 확인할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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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이제 근육이 닿는 면이에요. 휘는 정도를 보고 일을 얼마나 했느냐 그런 것들을 이제 추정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왜 죽었는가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안에서 총탄이 이렇게 같이 또 나와요.
네, 네. 아, 두개골 안에 같이.
예, 예. 총알이 맞고 나가질 않으니까.
어, 네.
그러니까 저기 사진에 보면은 사람들이 엎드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열 명씩 엎드리고 이제 발로 밟고 덩어리를, 그 다음에 옆에서 하나씩 쏘는 거죠.
네, 네. 음.
그렇게 해서, 예.
그 증언은 있었는데 입증이 된 거죠?
그렇죠. 그 여자도 있었었다. 그 다음에 열여덟 살 이하의 미성년자도 있었다는 그 이야기만 전언만 있었지 실제 아무런 증거는 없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런데 작년에 이제 이거 쭉 감식을 하다 보니까 뼈가 여자는 이거보다 같은 허벅지 뼈라도 작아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골반의 형태 있어요.
아, 음.
그런 거 찾아서 이제 여자로 추정이 되기에 작년에 디엔에이 감식을 했어요.
네.
의뢰해서. 그랬더니 그게 여자로 판정이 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여자가, 여자가 죽었다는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그 열여덟 살 이하는 이 치아가 이제 낱개로 나오는 것들이 많거든요.
여자이고. 음. 음.
그 낱개 엠쓰리 요거, 요거.
아. 끝에 사랑이.
어, 사랑니를 갖다 보고 옆에 보면 뿌리가 다 자라야지 열여덟 살 이상의 평균.
아, 그런 거예요?
근데 뿌리가 반만 자란 게 있고 삼분의 이만 자란 게 있고 그래요. 그런 건 열여덟 살 이하로.
아.
그러니까 그런 이제 열여덟 살 이하가 처형되는 것도 여기서 이제 증명이 된 거죠.
발견됐고.
그런 게 여러 개 나오니까. 예, 예.
그럼 어쨌든 그 당시에 돌았던 어떤 소문은 사실이 돼버린.
사실로 이제 저희가 밝혀내는 거죠. 예.
그렇구나. 선생님, 앞으로 이 어떻게 발굴 진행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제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민간인 지역이 백육십팔 개 지역을 이제 신고를 받았는데 이천오 년에 아마 더 늘어날 거예요.
음. 네.
그 후에 다시 미신고자를 받으니까. 근데 저희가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서른 개 집단 매장지라고 확실한 데서 열한 군데밖에 못했거든요.
네. 아, 아직 멀었네.
예, 아직 멀었죠. 그래서 이제 정부는 이 시설을 다 만든 다음에 계속 전국적인 유해 발굴을 한다 그러는데, 이거 디엔에이 하나 샘플 하는데 그 삼백사십만 원인데 샘플 하나 하는데.
네. 음. 음. 도, 음. 한 샘플의 디엔에이를 복원하는데 삼백사십만 원이 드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laughs> 그러니 천이백구 개의 이 뼈가 하나가 아니라 막 섞여 나왔잖아요.
여기 나온 게 지금 천이백 군데?
그러니까 이 뼈 하나에 대한 디엔에이 하는데 한 이백만, 이백사십만 원인가 하나만 하면 이백사십만 원인데 이게 저 몇천 개씩 몇만 개가 되는데 언제 다 해.
말이 안 되는 얘기네. 아, 그건 정말 말이 안 되네.
<laughs> 예. 그 모르는 거죠.
아, 아.
그런 거, 사정을.
저 컨테이너 뒤로 해서 요렇게 해서 그 학살지가 건너온 것 같아요. 이 도로변을 따라서 내년에 발굴을 예상이에요. 찍은 사진을 새로 갖고 왔는데 저기를 기점으로 해서 보면 몇 개가 또 구덩이가 또 있다네. 그래서 여기 매입을 하면 이제 발굴을 시작돼요. 이제 여기서 칠천 명을 예산하거든요. 칠천 명을 예산하는데 지금 발굴되신 분들을 치면은 아직도 멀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의 하는 데까지 조사를 해서 발굴을 마쳐야 공원이 다시 시작될 것 같아요. 될 수 있으면 우리 유족이 살아있을 때 아버님들이 평안히 영면하시는 걸 보고 아버님 곁으로 가기를 소원하고 있죠. 우리 유족들의 다 같은 마음이에요. 그게. 예. 끝날 때까지 공원이 완성돼서 우리 아버님 성함 석자 올려놓고 하늘이 허락한다면.
저는 이제 책임감이 들죠. 아, 이게 현장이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 그리고 솔직하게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거는 국민적 지지, 국가 예산의 지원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누가 이거를 해주겠어요, 그렇죠? 국가가 돈을 들여서 토지 수용을 하고, 그리고 국가 예산을 바탕으로 해서 학자들이 연구하고, 그리고 그 결과를 통해서 보고서도 만들고, 그리고 어떤 그런 이 시스템이죠. 일종의 그 공원도 조성하고 또 이렇게 헌화도 할 수 있는 어떤 기념 공간도 만들고, 이런 과정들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같은 문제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계속 이야기를 해나가고, 그것을 이제 국가가 받아서 함께 얘기 풀어가는 그런 어떤 한 서막? 그래서 현재사는 심용환이라는 것이 유튜브에 있는 작은 채널이긴 하지만 이 시대와 역사 속에 책임 있는 과정을 감당하는 의미 있는 채널로 거듭난 한 계기가 아닐까. 그렇게 그런 것 때문에 함께 오자고 졸른 건데 제작진이 같이 와줘서 고마워요.